배우자의 외도, 바람의 흔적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요? 오늘은 돈 한 푼 안 들이고 불륜 증거 잡는 세 가지 꿀팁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배우자의 핸드폰이나 노트북 샅샅이 뒤져보세요. 카톡, 문자는 기본이고 사진 앨범까지 꼼꼼하게 확인해야 합니다. 혹시 상간남, 상간녀와 주고받은 은밀한 대화나 야놀자, 여기 어때 같은 숙박 앱 예약 내역, 둘이 찍은 셀카라도 있으면 대박! 빼박 증거죠. 메시지나 사진을 지웠다고 안심하면 오산, 휴지통이나 네이버 클라우드, 아이클라우드 같은 곳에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꼭 확인하세요. 두 번째, 자동차 블랙박스와 블루투스 기록을 살펴보세요. 블랙박스에 딱 걸렸다. 모텔이나 호텔 드나드는 장면이 찍혔다면 빼도 박도 못하는 증거가 되겠죠. 블루투스 통화 기록도 놓치지 마세요. 통화 시간이랑 상대방 번호가 딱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꼼꼼히 체크. 세 번째, 배우자나 상간남녀에게 직접 자백을 받아내는 거예요. 요즘 늦게 다니던데 누구 만나? 처럼 돌려서 묻거나 나 다 알고 있어 라며 압박해서 자백을 유도하고 그걸 녹음하는 거죠. 에서 봤다는데 처럼 우리가 알고 있는 불륜 정황을 콕 집어서 얘기하면 더 효과적입니다. 용서해줄게. 솔직하게 말해봐. 이런 식으로 회유책을 쓰는 것도 방법이에요. 이 세 가지 방법으로 불륜 증거 확보해서 법적 대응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.